There are days I wake up and I pinch myself. You're with me, not someone else.
아, 이번 시즌이 또 끝이 났어.
And I'm scared, yeah, I'm still scared.
너무 빨리 끝났다. 어, 생각보다 진짜 너무 빨리 끝났어.
All a dream. 'Cause you still look perfect as days go by.
저는 리얼리티 자체 처음이어가지고 처음에 또 방송 찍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카메라 있는 것도 좀 어색하기도 하고 또 걱정은 많았는데 하다 보니까 진짜 카메라 있는지 없는지 생각도 안 하면서 정말 저희끼리 재미있게 웃고 떠들고 더 신나게 어, 끝까지 방송을 촬영했던 것 같고, 사실 방송이라는 생각보다는 정말 저희끼리 노는 시간도 많았고 추억도 많이 쌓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
Someone you make room.
난 진짜 이거 볼 때마다 슬퍼. 뭔가 이게 제가 저를 보는데도 짠하더라고요.
닦아주는 거 봐.
그 누구야?
닦아주는 거 봐. 와.
그냥 지금 봐도 울컥하더라고요. 그냥 뭔가 그때 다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.
일단 다섯 명이 또 촬영도 촬영이지만 진짜 서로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았다고 생각하거든. 또 항상 같이 다니면서. 그리고 또 이 리얼리티를 통해 시간이 정말 빠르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아. 우리 진짜 생각해보면 진짜 엊그저께 우리 그 회사에서 티저 있잖아, 한 명씩.
아,
아,
웅이 형 막 뉴페이스 해가지고 뒷모습에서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
맞아. 뒤에서 춤추고.
그리고 우진이랑 웅이랑
끝이 났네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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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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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<laughs> 어, 어, 어.
후에 아 후에 아 빠밤 빰빰 Welcome to my Hollywood.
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았던 어둡고 막막했던 나란 별
웅아 옆에 가봐. 모자 쓰고.
너라는 새로운 빛이 나타났어.
제가 동생들한테 알 수 없었던 부, 부분들을 알 수 있었고, 동생들에게 저의 어, 새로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동생들이 오히려 더 쉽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이 리얼리티가 좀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세상에 나오는 방송이 리얼리티가 처음이잖아요. 그래서 진짜 되게 뭔가 몰랑몰랑했어요, 기분이.
뭔가 되게 새로웠어요. 이 친구들이랑 되게 개인적인 추억을 쌓은 기억이 진짜 별로 없더라고요. 너무 열심히 달리다 보니까. 그래서 이 리얼리티를 통해서 약간 그런 추억들을 몇 개 쌓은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.
이번에 방송을 좀 핑계 삼아서 같이 재밌게 좋은 추억 많이 만들다 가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같이 호흡도 맞추고 같이 작업물도 내고 같이 여행도 하면서 많은 것들이 일어나갔을 때 결과물도 저는 좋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이 리얼리티 속에서 많은 걸 얻은 것 같아요.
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함께해주신 제작진분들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어, 어, 그러면 이제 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오.
지금까지 에이비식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마지막 슬레이트 한 번.
대희 한번 시원하게 쳐주세요.
아, 대희가.
마지막인데. 자, 네, 마지막 슬레이트 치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. 와, 끝났어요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We are K-pop, Mnet.